유튜브 증시각도기 TV 곽상준 각도기님 또 모셔봤습니다. 저희가 오늘은 또 크게 두 가지 여쭤볼 건데, 첫 번째로 여쭤볼 질문은 <laughs> 아니요, 이제 제가 너무 예전부터 뵀는데.
아니, 저 인사도 안 하고 시작하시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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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증시각도기 TV의 각도기 역할을 맡고 있는 곽상준이고요. 신한투자증권 광화문센터에서 부장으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네.
불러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제가 너무 급했네요.
아, 괜찮습니다. 네.
<laughs> 네.
예, 요거 안 자르면 되게 재밌을 거야. 네.
<laughs> 이번 주 굉장히 중요했던 물가지표, 3월 소비자 물가지수 CPI가 발표가 됐는데, 아니 이제 인플레이션 3% 고착화되는 거 아니냐라는 우려가 생겼어요. 어쩌면 연준이 올해 금리 인하 쉽지 않을 수도 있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고, 그래서인지 지금 미국 국채 수익률도 4.5% 10년물 넘어서고 있고, 달러도 초강세고, 이게 여러모로 증시 입장에서는 좀 녹록지 않은 환경들이 조성되는 것 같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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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시 입장은 그래도 좀 피할 곳이 있는데 채권 시장이 녹록지가 않죠.
채권 시장.
예, 계속 제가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그 인플레이션 최약체는 채권이다.
네.
근데 아마도 이거를 보시는 분들 중에 몇몇 분들은 경험을 하고 계실 텐데 한국의 금융회사들이 지금 채권을 굉장히 세게 세일즈를 했어요. 그리고 그것도 장기채를.
네.
이렇게 되면 굉장히 안타까운 상황들이 벌어지는데 제가 보기에는 인플레이션이 과거하고는 좀 다른 궤적을 나타낼 것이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투자를 할 때 뭐라 할까요? 인지에 대한 이해, 즉 뇌과학이라고 표현되는 그런 쪽을 조금 이해하실 필요가 있는데, 무슨 말이냐, 어려운 얘기를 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사람의 머리라는 건 1년 전에 경험하고 2년 전에 똑같은 걸 경험하고 3년 전에 똑같은 걸 경험을 하잖아요.
네.
즉 몇 년간 똑같은 일을 경험을 하면 앞으로도 그런 일이 일어날 거라고 선제적으로 두뇌가 결정합니다. 왜냐하면 두뇌의 효율성을 위해서. 왜냐하면 두뇌는 많은 에너지 쓰기를 원치 아니해요. 왜냐하면 많은 에너지 쓰면 원시사회 같은데 아니면 수렵 채집 사회에서 머리가 많은 에너지 쓰면 굶어 죽거든요.
아, 네.
그래서 머리는 극단적인 효율화를 추구합니다. 그래서 과거에 그런 일들이 패턴화되어 있으면 앞으로도 그 패턴들이 이어질 거라는 패턴 인식을 굉장히 빨리 하거든요. 문제는 뭐냐면 채권 시장이 지난 40년간 강세였어요. 그리고 코로나 이후 정말 초강세였습니다. 그래서 제로금리까지 간 초강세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채권 시장은 무슨 생각을 하냐면 앞으로도 그 전과 같은 흐름은 곧 복원할 거야.
아.
평균 복원을 거기다 갖다 대는 거죠.
네.
그러니까 모든 자산 가격이라는 게 한번 변동성을 가지고 휘청휘청하면 그 어떤 평균으로 수렴하는 경향성이 있는데 채권도 그렇게 될 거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거는 80년대 이후에 그런 궤적을 그리긴 했습니다만 70년대는 전혀 다른 궤적을 그렸거든요. 그리고 또 2000년 이후에 계속해서 지속적인 금리 하락과 저금리 기조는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중국의 WTO 체제 진입이에요.
네.
중국이 WTO 진입을 하면서 자신들의 어떤 아주 저렴한 인건비를 세상에 수출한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싼 제품들이 세상에 쏟아져 나오면 중국산, Made in China가 나오면서 모든 물건 가격이 떨어졌죠.
네.
그러니까 웬만해서는 물가 상승하는 게 일어나지 않았어요. 디플레이션과 같은 환경이 어떤 진리 사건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20년간 이어져 왔기 때문에.
아, 당연하다. 네.
예, 그래서 지금 자꾸 채권 투자하는 사람들이 무슨 생각을 하냐면 다시 복원될 거다.
예전에 채권 강세 시장으로.
네, 그렇죠.
아, 네.
금리가 떨어지는 강세 시장으로 복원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이번에는 그 생각에 대해서 한번 거리를 둬야 된다.
쉽지 않나요?
이런 생각을 좀 하는데 일단 미국하고 중국하고 싸우잖아요.
그렇죠.
미국하고 중국하고 싸우는 내용들을 한번 파악을 해보면 제가 이거 너무 궁금해가지고 작년도 11월 달에 중국에 선전을 갔다 왔어요.
네.
직접.
아, 직접 다녀오셨어요? 네.
네, 그래서 뭐가 궁금했냐면 도대체 너희들이 전기차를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진짜 많이 한다고 하는데 진짜 얼마쯤 해서 내 눈으로 한번 보고 확인 좀 하고 싶어 하고 갔다 왔거든요. 선전에 아직까지 정확히 절반은 안 되는데 추세는 내연기관이 없어지고 전기차로 싹 바뀌고 있는 거예요. 가보니까 대략 느낌상 절반이 전기차예요.
하이브리드도,
하이브리드도 있는데 순수 전기차로 굉장히 빠른 속도로 바뀌고 있고, 거기 이제 그 선전시는 중국의 일선 도시 중에 하나고 테크 기업들이 제일 많이 모여 있는 곳인데 그냥 택시가 비야디 택시예요.
아, 순수 전기차. 네. 네. 아, 네네네.
전기차 전부 뭐 그렇게 되고, 그럼 저희가 이제 소위 말하는 우버 같은 거를 거기서 많이 불렀거든요.
네.
전부 전기차가 오더라고요. 전부 저희가 그래서 덕분에 그 전기차 메이커를 굉장히 여러 개를 타봤고, 그 다음에 실제로 그 전기차 매장에 가서 직접 타봤어요.
네.
굉장히 성능이 발달되어 있고, 하나 질문을 오히려 역으로 하나 드려볼게요.
네.
중국이 1년에 자동차 몇 대쯤 만들 걸로 생각하십니까?
몇 대요?
그냥 찍으세요. 네, 맞추라는 게 아니라.
3,000?
그거 어떻게 맞췄지?
그냥 느낌상?
거의 3천만 대 만듭니다.
그러니까 그럴 것 같아요.
거의.
왜냐면 그래야 대륙 사이즈 아닐까 싶은데요.
네, 거의 3천만 대를 만드는데, 이건 무슨 말이냐면 어떤 측면에서 미국과 중국이 화해할 수 없는 강을 건넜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네.
중국이 만드는 제품을 그대로 예전처럼 다 받아줬다가는 각국의 산업 사이클이 붕괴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지금 유럽도 그래서 최근에 프랑스에서 미국이 했던 IRA법 같은 거를 발효시키려고 하고 있어요.
네.
중국의 전기차들이 너무 많이 들어오니까.
네.
근데 미국은 안 들어오는데 왜 중국은 왜 들어오느냐? 중국에서 유럽 브랜드를 사버렸거든요. MG 같은 거.
네네네네.
그리고 뭐 벤츠도 그렇고 뭐 지리 자동차나 이런 회사들이, 중국의 자동차 회사들이 그 유럽 자동차 메이커의 지분을 갖고 있는 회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죠.
네. 자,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미국이 중국과 다시 옛날처럼 좋은 관계로 넘어간다? 그래서 중국의 제품들이 세상에 싸게 공급이 되면서 디플레이적 환경들이 계속 유지된다? 라고 얘기하기는 조금 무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과 중국의 산업 분화, 그리고 미국 자체에서의 리쇼어링 이런 것들은 구조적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아. 네.
그럼 무슨 말이냐면 중국산은 중국산대로 움직이긴 하겠습니다만 다른 제품들의 제품 만드는 가격들이 쉽게 떨어질 것 같지 않다.
네.
그리고 특별히 미국에서는 더 그럴 거다.
네.
자국산 제품들을 이용해야 하니까.
아.
그런 측면에서 보면 이번에 이 인플레이션이 쉽게 떨어지지 않을 거라는 기조적인 아주 장기 시계열의 측면이 하나 있고.
그럼 곧 PPI도 발표가 될 텐데 이건 사실 좀 선행되는 느낌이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러면은 말씀 주신 대로면은 결국에 생산자 물가지수가 낮아지기가 쉽지 않고 구조적으로 계속해서 인플레이션 고착화 우려가 커진다라는 거네요.
그거는 이제 현실적으로는 어떤 상황들이 있냐면 돈을 너무 많이 풀었어요.
미국
예, 돈을 너무 많이 풀었는데 제가 요즘 뭐 저희 유튜브에서도 드리는 말씀이 드디어 원자재와 금이 달러가 약세가 되는 것을 눈치챘다 라고 표현하거든요.
달러가 약세가 되는 것을 눈치챘다.
즉, 뭐 유튜브니까 조금 거칠게 표현하면 달러 값이 똥값이 되는 거를 이제 금이 알아챘다.
아, 네네. 그래서 금 가격이 지금 그렇게 고점을 찍는 거예요.
사상 최고치죠. 네, 사상 최고치가 앞으로 계속 더 갱신될 가능성이 있다. 만약에 제가 드렸던 이 문장이 진짜 현실적으로 사실이라면 앞으로도 금값이 쉽게 떨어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도대체 왜 이런 환경이 벌어졌느냐?
네. 네. 네네.
시중으로 돈을 뿌렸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뭐 이 이야기 들으신 미국의 이제 친인척이라든가 아는 사람이 있으면 얘기 들어서 아시겠습니다만, 미국에 세금 내고 장사하는 사람들한테는 코로나 때 돈을 다 해줬어요.
그렇죠. 예, 맞아요.
정부에서 돈을 갖다 부어줬습니다.
예. 네.
문제는 뭐냐면 은행에 주는 거하고 시중에 직접 돈을 주는 거하고는 차원이 다른 거예요. 은행에 돈을 주면 은행이 정상화되면 회수하면 돼요.
네.
근데 이거는 어려우니까 당신들 가져 하고 준 거예요. 그럼 이건 회수할 수가 없어요. 세금으로밖에 회수가 안 돼요.
그렇죠.
그럼 이 돈은 어떻게 되냐? 시중에 돌아요. 돌고 돌고 돌아서 돈 아닙니까? 이 돈이 돌고 돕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경제학 용어로 통화승수가 올라간다 이렇게 표현해요.
통화승수.
네, 즉 예를 들어 시중에 1억을 뿌리면 1억이 아니라 나한테 1억이지만 나한테서 이 사람한테로 넘어가고 이 사람한테서 저 사람, 저 사람한테 이 사람 이렇게 넘어갑니다. 그러면서 1억이 2억, 3억, 4억, 5억, 6억의 효과를 내는 게 통화승수예요.
와.
그 통화승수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는 거죠, 지금.
네. 그럼 달러 가치가 떨어지겠네요.
그렇죠. 달러의 위치에서 세상을 보자.
네.
달러의 위치에서. 자, 달러가 어떻게 됐느냐. 그래서 예를 들자면 자꾸 지금 달러하고 원하고 비교하면서 오늘부로 1357원에서 뭐 1356원, 뭐 1470원까지 갔다가 네, 1461원 뭐 이런 식이 되니까 원화가 뭐 똥값이 되니까 또 뭐 IMF 또 오는 거 아니냐.
그렇죠. 예, 달러 환율도. 음.
그렇게 보시면 안 됩니다. 그렇게 보시면 안 되고, 통화는 통화끼리 이제 상대 비교하는 게 굉장히 의미가 없어졌어요. 제가 보기에는.
최근에는 보면은 달러가 강세긴 해도 이게 다른 주요국 통화가 그렇다고 우리 원화만 약세인 게 아니라 보면 옌도 그렇고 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다라는 얘기는 많이 하시더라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왜냐하면 지금 100엔당 오늘자로 100엔당 153엔까지 너무 돌파를 했는데 달러당 153엔 돌파했지만 100엔당 원값이 891원이에요.
152엔? 달러엔? 153엔. 예. 예, 예. 800,
여전히 일본은 마치 동남아 국가 여행 가듯이 싸게 여행을 갈 수 있는 나라로 계속 존재하고 있는 거고, 그럼 유로화 대비 원화는 얼마냐?
그렇죠. 옌 약세.
조금 오르긴 했습니다. 1470원이에요.
네네.
보통 우리가 1440원, 30원 요때 많이 놀았는데 그거보다 조금 오르긴 했습니다만 이걸 가지고 지금 원화를 위기 상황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까?
아.
그리고 또 특성상 동아시아 3국은 수출을 많이 하는 국가들이기 때문에 이 통화에 대한 약세 전쟁이라고 표현해야 되나?
네네.
그런 것들이 상시 있을 수 있는 나라들이에요.
수출 비중이 높으니까.
예, 그러니까 한 나라가 약세인데 이 나라만 이빨 꽉 깨물고 강세? 어려워요. 예, 그 수출 경쟁력이 뚝뚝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그러니까 우리가 통화를 볼 때 상대적 통화 가치는 별로 의미가 없다.
그렇죠. 예. 네.
달러 강세가 되었으니 그럼 달러 강세가 인플레이션을 없애줄 것이냐? 전혀 그렇지 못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플레이션은 인플레이션대로 읽어야 되고 달러 강세는 통화의 상대적 가치로 읽어야 되고, 자 그러면 달러 강세와 인플레이션의 병존, 이걸 어떻게 읽어야 되냐?
네. 네.
결국은 달러 대비 다 타 통화가 아니라 달러 대비 타자산, 타자산의 가격이 어떻게 되느냐를 봐야 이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이해하기 쉽지 않을까라고 보면서 앞서 잠깐 언급드렸던 금 가격.
아. 네. 원자재.
네, 원자재도 여기서 저는 국면을 나눠야 된다고 봐요.
네네.
왜 그러냐면 통화를 대체할 수 있는 원자재들은 바로바로 시세가 붙더라. 그러니까 그 중에 금, 뭐 최근에 이제 뭐 비트코인 뭐 이런 것들은 되게 세게 붙었는데 산업의 영역에 있는 원자재들은 아직 안 붙었어요.
네.
그러니까 철광석이나 이런 것들, 이런 쪽은 안 붙었어요.
은이라든지, 아직 안 붙었어요.
네, 그러니까 일단 현재의 통화 약세는 통화를 대체할 수 있는 달러 대체 자산들은 굉장히 빠르게 반응을 했고, 만에 하나 지금 말씀드렸던 철광석이라든가 무슨 철강 가격이라든가 이런 것까지 가격이 오르잖아요.
네.
그럼 인플레이션이 전면화되는 겁니다. 진짜 골치 아픈 상황들이 도래하는 거고, 미국은 그럴 수 있죠.
그럼 채권 가격은 더 떨어지겠네요.
그렇게 되면은. 근데 그게 그렇게 쉬울 것이냐는 잘 모르겠어요. 예, 제가 지금 이렇게 얘기한다고 해서 거기까지 몰려가시면 안 돼요.
네.
저는 분명히 국면을 나누자고 말씀드렸어요. 통화를 대체할 수 있는 대체 자산들은 지금 반응을 일단 했고, 그러나 경기 관련된 원자재는 아직 반응을 안 했다. 이게 될지 안 될지는 가봐야 한다. 요거는 이제 국면을 나눠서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런 측면에서 보면 아까 말씀 다시 돌아가 보면 미국에 돈을 많이 풀어서 통화승수가 나왔기 때문에 달러가 약세가 된 거고 인플레이션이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인력 부족 상황들이 쉽게 해소가 안 됩니다. 현재 금리가 낮은 것이냐? 절대 낮지 않습니다. 굉장히 높은 금리예요.
네. 고금리 상태죠.
네, 5%면 그럼 어떻게 될 거냐?
예.
5%인데도 인플레이션 못 잡았다. 그럼 금리 더 올릴 것이냐? 그건 쉽지 않다고 봐요. 근데 금리를 못 내릴 가능성은 생기는 거죠. 채권 시장이 오늘 그걸 인식을 했기 때문에 패닉이 발생한 거고요.
네네네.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될 거냐? 금리를 계속 못 내리는 상황이 오래 가다가 보면 한계 기업들이 박살이 날 거다.
아.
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우리가 이제 SVB 사태에서 봤습니다만 중소형 은행들은 채권이 이렇게 금리가 한번 뭐랄까 한번 한 단계씩 이렇게 올라갈 때마다 아마 지금 곡소리가 날 거예요.
네. 네. 그럴 수 있죠.
보유하고 있는 채권 가격이 뚝뚝 떨어지니까 평가 차손이 빵빵 터질 거거든요.
그렇죠. 네네.
이거는 그러면 다르게 표현을 해보면 은행에서 대출을 쓰고 있거나 미국 국채를 많이 들고 있는 지역은행이라든가 이런 몇몇 기업들 중에 그리고 상업은행을 많이 들고 있구나, 그 채권을 많이 들고 있구나, 이런 쪽은 언제든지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상황으로 지금 진입을 하기 시작했다.
아, 잠재적 부실 위험도가 있네요.
예, 그래서 사실 빅테크들은 상관없어요. 은행에서 돈 꺼다 쓰는 것도 아니고 자기네 비즈니스가 금리가 올라간다고 비즈니스가 안 되는 거 아니고 금리 올라갔다고 AI 사업이 안 되는 것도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거는 또 전혀 다른 얘기예요.
아.
그러니까 얘들은 멀쩡하게 보인단 말이죠.
그러네요.
오늘 뭐 채권시장 개박살 났지만, 표현이 거치네. <laughs> 채권시장이 아주 엄청난 폭락을 했지만 주식시장은 0.
네.
몇 프로 떨어졌으니 채권시장은 패닉이에요.
네네.
아니, 23년도로 되돌아가 보면 23년도 10월 달에 채권시장 패닉 갔을 때 주식시장 폭락했어요.
네.
근데 이번에 채권시장 패닉 가는데 주식시장 멀쩡하잖아요. 이 정도면 전 멀쩡하거든요.
완전 디커플링이네요.
예, 근데 하나 또 나누셔야 되는 게 뭐냐면 미국 주식시장에서 다우 뭐 그렇게 그냥 그렇고 S&P는 뭐 1%도 안 빠졌고 나스닥도 뭐 1%도 안 빠졌고 이랬는데 러셀은요.
네네. 아, 중소형주들.
러셀은 2.8% 가까이 빠졌어요. 이거는 급락 또는 폭락이에요.
네.
무슨 말이냐면 한계 기업들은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다. 자, 그러면 결국 뭐냐? 너무나 안타깝게도 연준이 생각하던 것처럼 금리를 이 상황에서 시간이 되면 낮출 건데 그러는 과정에서 인플레이션이 잡힐 거냐? 아, 이게 의외로 금리 때문에는 안 잡히고 한계 기업의 속출, 그로 인해서 이것들이 연쇄적 문제를 일으키는 도산이라든가 문제를 일으켜서 심각한 경기적 문제가 발생하면 그때 인플레이션이 확실하게 해소되는 거 아닌가 하는 이 생각을 지금부터는 시나리오상 중요한 시나리오를 하나 상정해야 되고요.
아. 어. 어.
이게 신한증권의 김학견 센터장님께서는 미국이 언제 금리로 인플레이션을 잡았느냐, 경기가 꺾어져서 잡혔지.
결국 이렇게 한계 기업이 속출해서 경기가 한쪽 국면이 좀 이렇게 흔들릴 때 그제서야 미 연준이 좀 나설 수 있게 된다라는 거네요.
경기 이제 인플레이션이 무너지면서 그때는 금리를 낮추겠죠.
아.
그러니까 금리가 곱게 내려오면 좋은데, 여러분이 이제 새로운 시나리오 하나를 머릿속에 염두에 두셔야 되는 게, 금리가 쉽게 안 내려오는 상황으로 인하여 한계 기업들이 문제가 생기고, 그러면 그때 거칠게 금리 인하를 하게 되는 상황이 오면 단기적으로는 시장의 충격을 받을 것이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지금 미국 경기는 워낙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얘기를 드렸다고 당장 문제가 오냐?
네.
가능성은 잠복해 있지만 언제 이 일이 구체적으로 현실감 있게 실현될지는 그건 누구도 몰라요. 그러니까 사전에 너무 예측하지 마세요. 그건 몰라요.
아, 네네.
네, 그렇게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말씀해주신 그런 시나리오가 발생한다 하더라도 이상할 것도 없고, 다만 시기를 예측할 수는 없고.
근데 지금 뭐 제일 유효한 그 시그널은 결국 고용이 될 것이다.
네.
네.
고용.
고용이 갑자기 와장창하면서 무너지면 그게 강력한 경기 하락의 시그널이 될 것이다. 그 전에는 굉장히 멀쩡한 것처럼 보일 것이다.